9월 22일 목요일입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과 반드시 대화하고 교제하며 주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은혜로운 찬양으로 함께 시작합니다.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나타내시며 밤마다 주의 성실하심을 베품이 좋으나이다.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나타내시며 밤마다 주의 성실하심을 베품이 좋으나이다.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 여호와여, 주의 행사가 어찌 그리 크신지요. 주의 생각이 심히 깊으시나이다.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나타내시며 밤마다 주의 성실하심을 베품이 좋으나이다. 베품이 좋으나이다. 베품이 좋으나이다.
이제 우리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나의 구원을 위해 십자가에서 나의 피값을 지불하시고 나를 구원하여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신 그 주님만을 주인 삼고 날마다 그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믿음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오늘도 물설고 문화도 기후도 낯설은 이국 땅에서 오직 하나님 나라의 확장과 영혼 구원을 위해 헌신하는 선교사님들의 건강과 사역과 필요를 채우시고 넉넉히 채워 주옵소서. 우리 교회가 죽어가는 영혼 구원과 하나님 나라의 완성을 위해 복음만을 전하고 십자가만을 자랑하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아멘. 우리 40초 동안 합심하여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이제 주님 주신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제목은 나의 구원은 어디서 오나 라는 제목입니다. 성도인의 구원은 들으면 전적인 예수님의 주권적 은혜에 의한 일인 것입니다. 계속해서 우리가 로마서 1장 1절 말씀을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이라는 표현을 한 번 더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 표현은 단순히 바울이 자신의 소속만을 밝히기 위해서 사용된 표현이 아닙니다. 또 예수님을 자신의 주인으로 모시며 살겠다는 그런 단순한 의지 표명만도 아닙니다. 그것은 당시 사회 제도로 자리 잡고 있는 독특한 성격의 종의 제도를 통해서 자신이 예수님으로부터 얻게 된 구원의 한 과정을 정확하게 표현한 것입니다. 물론 다른 의미도 있겠지만 거기에 우선적인 중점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당시의 종의 처지는 어땠습니까? 바울이 살던 시대의 종에게는 자기가 모시고 싶은 주인을 모실 수 있는 선택권이 없습니다. 아무리 인품이 뛰어나고 누구나 모시고 싶어 할 만한 위대한 주인이라도 그 주인이 값을 치르고 자신을 사주기 전에는 결코 주인으로 모실 수 없습니다. 반대로 정말 모시고 싶지 않는 주인이라도 그가 값을 치르고 자신을 사기만 하면 자신은 그에게로 가서 그를 섬기며 살아야 했습니다. 즉 종은 누구의 종이 되든 그 주권은 철저히 그를 산 주인에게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이라는 표현을 통해 바울이 가장 나타내고 싶었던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자신이 그리스도의 종이 되고 결과적으로 죄와 사망의 종노릇에서 생명과 은혜의 종노릇 하게 된 것은 자신의 의지와 전혀 무관하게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주권적 은혜에 의한 것이라는 고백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때 사도 바울은 예수가 누구인지 몰랐습니다. 예수님에게는 생명이 있다는 사실도 몰랐습니다. 예수님의 소유가 되어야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는 사실도 몰랐습니다. 아니, 자신이 영원한 멸망을 향해 다름질하고 있다는 사실조차도 몰랐습니다. 정말이지 몰랐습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사도 바울에게 직접 찾아오셔서 그를 구원하셨습니다. 또 인류를 향해 다가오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을 위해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 당신의 피를 값으로 지불하셨습니다. 이것은 가격을 능가하는 지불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어떻게 일개 피조물에 불과할 뿐인 죄 많은 저와 여러분의 피값이 하나님의 독생하신 아들이시며 죄와 허물이 없으신 예수님의 피값과 같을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조금도 주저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 위에서 피 한 방울 남김없이 다 지불하셨습니다. 그리고 다 이루었다고 선언하셨습니다. 얼마나 감격스러운 일입니까? 이 얼마나 우리의 가슴을 정말 떨게 하는 은혜의 말씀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이란 표현은 바로 이 구원의 은혜와 감격을 담고 있는 표현인 것입니다. 예수님의 절대 주권적인 은혜가 있었기에 오늘의 자신이 있었다는 바울의 피맺힌 감사와 감격의 표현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바로 알고 이 표현을 통해 우리 자신들도 예수 그리스도의 종 누구 누구, 예수 그리스도의 종 나, 이런 바울과 같이 이런 은혜와 감격을 경험하고 체험하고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나눔의 시간입니다. 바울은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밝히면서 바로 자신이 그리스도의 종이 되고 결과적으로 죄와 사망의 종노릇에서 생명과 은혜의 종노릇 하게 된 것은 자신의 의지와 전혀 무관하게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주권적 은혜에 의한 것이라고 고백합니다. 예수님이 누군지 몰랐고 은혜로 구원받는 것도 몰랐고 예수님이 주인이시라는 것도 몰랐으며 자신이 멸망을 향해 달려가고 있다는 사실도 몰랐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바울에게 다가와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그 피값으로 그 모든 것들을 다 해결하시고 이제는 죄사함 받고 구원받고 영원한 생명을 얻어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 되었다는 감격적 고백을 합니다. 우리도 바울과 동일한 상태, 동일한 무지였지만 주님께서 오셔서 은혜로 다 만들어 주셨습니다. 오직 순종과 감사뿐인 우리의 삶만 남았습니다.
오늘도 은혜로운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으로 기도의 응답이 삶에 이루어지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